삼백육십오 일 깨달음의 말씀. 무력은 눈에 띄지만 명예욕은 눈에 띄지 않는다. 이 세상의 온갖 무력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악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많다. 그러나 명예욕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더 위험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무력은 곧 눈에 띄지만 명예욕은 결코 눈에 띄지 않기 때문이다. 남녀 사이의 이성보다 더 강한 욕망은 없다. 이 세상에 이성과 같은 것이 하나만 있다는 것은 매우 다행한 일이다. 이성은 번뇌의 뿌리가 아니라 깨달음의 뿌리이다. 마치 메마른 땅이나 사막에서는 연꽃이 피어날 수 없는 것처럼 번뇌 때문에 깨달음의 싹을 틔우는 것이다. 욕구와 욕망은 정신을 얽어매는 굴레이다. 이 세상에서 무엇을 굴레라고 하고 무엇을 족쇄라고 하는가? 육신은 나를 얽어매는 굴레이며 욕구와 욕망은 정신을 얽어매는 굴레이다. 생각과 감정, 그리고 자기 중심적 사고도 자신을 얽어매는 굴레요 족쇄인 것이다. 사람은 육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얽매인다. 그 얽매임이 있는 것 때문에 온갖 근심과 걱정이 생기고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게 된다.
사람의 생각도 이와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그 어느 것도 얽매이지 않아야 온갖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나 마침내 평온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 탐욕은 마음을 속박하고 오래도록 미혹한 생을 떠돌게 한다. 탐욕은 마음을 속박한다. 탐욕은 사람들로 하여금 오래도록 미혹한 생을 떠돌게 한다. 나는 아직 세상에서 이보다 더한 속박은 보지 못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작은 것에도 만족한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많은 재물을 쌓아놓고도 만족할 줄 모른다. 어리석고 탐욕에 눈이 어두워 언제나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만 한다. 그는 살아서 온갖 괴로움을 만나고 죽어서는 지옥에 떨어지게 된다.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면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